아, 내가 꿈 속에서 어떤 기숙사에 있습니다. 어, 어, 학교를 다니는 것 같아요. 신학교를 다니나? 근데 남학생들하고 여학생들하고 어, 다른 방이긴 한데 같은 공간이에요. 어, 내가 잠이 깨서요. 음, 거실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자탁에 앉아있는데요. 거울을 보니깐요. 음, 그 앉기 전에 거울을 보니깐요. 오른쪽 쌍꺼풀이 풀리고 얼굴이 빵빵하고 어, 내 얼굴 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못생기게 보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아, 얼른 세수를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어, 그 거실 바닥에 앉았습니다. 앉아가지고 고개를 팍 숙이고 기운이 없어요. 자고 일어나면. 그런 채로 그냥 앉아있는데 남학생 하나가 나와가지고 서서 나를 쳐다봐요. 걔는 어, 연예인인데요. 이름을 나는 애들 이름을 몰라요. 예. 삼십 대로 사십 대인지 뭐 모르겠어. 아무튼 나보다 열 몇 살은 어린 그 연예인, 백신 삼 차까지 맞았다나? 그냥 우리 남편 테레비 볼 때 옆에서 지나다니면서 흘려 듣는 얘기들이에요. 내가 하는 얘기들은. 예. 그래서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불편해. 이렇게 생각해요. 불편해. 예. 그리고서 넓은 교실, 클래스, 강의실, 음, 강의가 끝나고 내가 어디를 가는데요. 음, 가파른, 아주 가파른 오르막이에요.
거기를 보니까 음, 나무, 아주 커다란 나뭇가지 같기도 하고 가파른 길을 올라갔어요, 내가. 그러고 보니까는 새로운 건물이 보였어요. 새로운 건물이. 근데 아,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아무도 없었고 어, 점거하는 자가 주인인 그런 건물입니다. 어, 거기서 그 가구, 가구 직사각의 아주 넓은 가구 몇 개를 꺼냈어요. 내가 밖으로 밖으로 꺼내가지고 어, 재배치를 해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그냥 건물 안에 던지니까 어, 알맞게 그냥 조성이 되는데요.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나보고 감탄을 하면서 어, 어떻게 저렇게 어, 할 수가 있냐요, 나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은 이것은 아주 쉽다. 음, 나는 당신들 같이 뭐 못질을 어, 열심히 당신들을 하지만 나는 그런 효과를 내는 그런 어, 어, 그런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내가 들어가려고 이제 자세히 보니까요. 어, 주인이 있는 겁니다. 주인이 뭘 하냐면 어, 굉장히 아내가 잘 꾸며져 있는데 여, 이게 주인이 지금 막 그냥 막 저기 그 뭐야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아 이게 이번에도 남학생이 들어오나? 하는 의문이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질문을 하는 거야. 그, 그에게. 그랬더니 어, 도, 돌아오는 대답이 뭐라고 하냐면 아 이번에는 여학생만 여학생 숙소예요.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아무도 없대 아직. 그래가지고 여학생들이 이제 한 대여섯 명 보입니다. 내가 아는 애들이. 그래가지고 야, 나 여기 오기로 결심했어. 어, 한 명만 더 받을 거야. 나는 사람 많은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한 명만 더 받을 거야. 누가 올래? 그랬더니 아무도 안 온다 했나 누가 온다 했나 아무튼 나보다 이제 호리호리한 애가 깝치는 거야. 내 앞에서 막 까불까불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절반만 한 게 어디서 까불어 그러면서 <laughs> 막 장난을 거는데, 그러면서 이제 다시 그 학교 학교 원래 기숙사로 이제 가는 거예요. 가는데 이제 가는 길에 내 어, 단짝 친구 어렸을 때 걔를 만났어요. 어, 걔하고 같이 이제 어, 미끄럼틀 꼭대기에 갔습니다. 가가지고 앉아서 둘이, 걔가 빵을 하나를 들고 있어요. 어, 그래 보니까 그게 내 빵이, 내 빵이라는 지식이 옵니다. 근데 이상하게 꿈속에서는 내가 그것을 손을 내밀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 친구가 주는 것만 <laughs> 먹을 수가 있어요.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저거 먹고 싶다. 음, 다 직사각으로 생긴 빵이지만 하얗게 위에 시럽이 이렇게 어, 뿌려져 발라져 있어요. 예. 어, 지금 생각해도 참 먹고 싶네요. 그래가지고 어, 저거 먹고 싶다. 많은 빵 중에서 저거 내 건데. 근데 그걸 딱 반을 갈라더니 나를 줍니다. 엄청 맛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내 뒤에서 어, 어떤 여자가 나도 빵 먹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쟤도 하나 줘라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내가 방금 먹다 남은 절반 남은 빵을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걔를 줘버립니다. 어, 짜증나. 그래가지고 아, 저 맛있는 건데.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내가 그 빵을 만질 수는 없어요. 내 친구가 만져요. 네. 어쨌든 빵에 나머지도 많이 있으니까 비슷하게 생긴 것도 많은데 음, 그럽니다. 네. 그러면서 내가 친구에게 질문하는 거야. 야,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새로운 숙소에 말입니다. 여기서 학교까지 가는데 물론 옛날 기숙사는 바로 코앞이에요, 학교가. 그 학교까지 가는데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더라, 내가 봤을 때. 그랬습니다, 친구에게.
그래 내가 또 궁금했어요. 그냥 나는 뭐라 생각해. 야, 강의가 조금 지각해도 뭐 그렇게 별, 별반 뭐 손해보고 그런 건 없는 것 같더라. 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어, 자기한테는 타격이 있대요. 내가 이제 지식이 오는데 어, 출석을 부를 때 그 애는 어, 앞에 번호야. 앞에 번호. 근데 나는 뒤에 번호야. 그런 지식이 꿈에서 이제 아, 스토리가 펼쳐지면서 그때그때 나중에 오는데 그래서 어 그랬어? 어, 넌 지각하면 안 돼? 근데 나는 지각을 하든 안 하든 뭐 그 졸업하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다 그런 말이야. 예. 타격이 별로 없는 것 같단 말이야. 어쨌든 뭐 어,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까 어, 내가 열심히 다녀보겠어. 여기서 옛날 기숙사보단 조금 멀, 멀어도 어, 엄청 마음에 들어요. 건물이 옛날 건물보다. 예, 마치겠습니다.